네, 안녕하세요. 아르떼 숲에서 전시회를 시작하는 작가 서혜경입니다. 제가 테라코타를 고집하는 이유는 <laughs> 제가 흙을 굉장히 좋아해요. 흙을 만지는 것도 좋아하고 완성됐을 때 흙의 그 느낌이라든가 그 질감도 좋아하고요. 그리고 또 비가 내렸을 때 올라오는 흙 냄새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언제나 만지는 것 자체를 좋아해요. 흙 만지는 것 자체를. 그러다 보니 그 결과물도 흙의 성질을 잃지 않는, 흙의 성질이 살아있는, 지니고 있는 그런 걸 고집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오윤이 묻고 서혜경이 답하다. 오윤 선생은 동시대 그 미술가들에게 아주 많은 영향을 끼쳤죠. 굉장히 중요한 작가이기도 합니다. 서혜경 작가가 그에 못지않은 정말 오윤 선생이 와서 보면 감탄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내용과 형식이 아주 감탄을 불러일으키게 하고 있습니다. 곁에 두고 소장하고 싶은 그런 작품들입니다.
우리의 한국 신화에 나오는 사천꽃밭을 주제로 한 내용들인데요. 불붙을 꽃, 말가를 꽃, 그리고 노란 꽃들이 있는데 이 꽃들은 우리가 흔히 길가를 걷다 보면 흔히 볼 수 있는 풀꽃들이죠. 그리고 그 동백꽃 위에는 동백꽃이고요. 그런 우리가 알고 있는 이름에 제가 새롭게 이름을 붙였습니다. 경복궁의 뒤뜰에 있는 꽃담을 변형시킨 작품입니다. 굉장히 따뜻한 느낌이 드는 그런 작품이에요.
불곡산 숲이라고 적어놨는데요. 제목을. 이 불곡산은 제가 살고 있는 분당에 있는 야트막한 산이에요. 그 산 밑에서 살고 있는데요. 자주 산책 가는 숲인데, 그 숲을 작은 오미, 그 픽셀 하나하나 새기고 그 위에 채색을 한 아주 오래 걸린 작품이에요. 이 픽셀 작품은 가까이에서 보면 아주 작은 점에 불과하지만 어느 시점에 서면 그 형태가 드러나요. 이 눈은 백자토, 그 다음에 옹기토, 조형토, 분청토, 흙의 종류가 다르고 또 눈도 다 달라요. 그리고 그 서양 사람의 눈, 동양 사람의 눈, 아이의 눈, 어른의 눈 다양하고 굉장히 다양한데, 그렇게 표현한 이유가 서로 다른 관점, 시점, 이런 것을 표현하고 싶었습니다. 이것은 문자도입니다. 그 만만의 미음 속에 돌을 하나씩 박아 넣었는데요. 이 돌의 나이가 10,000살입니다. <laughs> 흙에서 돌로 되기까지 만년의 세월이 흐른다고 합니다.
1, 2, 3층 모두 잘 둘러보셨나요? 제가 흙의 느낌을 살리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한 전시인데 충분히 느끼셨는지 궁금해요. 그리고 다음 전시는 아르떼 숲에서 서천 꽃밭을 주제로 전시를 다시 열 거예요. 그 서천 꽃밭은 서천에 있는 꽃밭이긴 한데 서쪽 하늘에 있는 꽃밭이에요. 그 서쪽 하늘에 있는 꽃밭인데 이승과 저승 사이에 있는 꽃밭인데 그 꽃밭의 꽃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고 벌하기도 하는 그런 꽃들이 있는 꽃밭이에요. 그리고 그 신화 속에서 나오는 꽃밭인데 아마 어린이 책에도 소개가 되고 또 한국 신화라고 해서 책이 있는데 그 한라궁이나 바리데기, 자청비가 주인공인 신화인데요. 그 신화에 등장하는 인간, 반은 인간이고 반은 신인 그런 주인공들하고 신기한 꽃들이 전시될 거예요. <laughs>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